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책의 마지막 장식인 인쇄 후가공에 대해 준비했어요. 이번 시간에는 후가공 종류 중 박, 형압, 라미네이팅, 타공, 접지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박의 종류는 은박, 금박, 청박, 적박, 먹박, 홀로그램박 이렇게 총 여섯 가지로 분류가 돼요. 인쇄물에 빛나는 글자나 로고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되는데 이렇게 회사명이나 마크, 로고 등의 부분에 박 후가공을 하면 눈에 띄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주로 책 표지나 패키지, 팜플렛 등에 많이 사용돼요. 박과 비슷하지만 색박 없이 글자나 로고 등의 압력을 줘서 나오게 하거나 들어가게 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바깥으로 볼록하게 나온 형압을 엠보싱, 안쪽으로 오목하게 들어간 형압을 디보싱이라고 해요. 고급스러운 종이의 질감을 그대로 표현하면서 특별한 느낌을 주고 싶은 인쇄물에 좋아요. 주로 명함이나 패키지, 책 표지 등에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라미네이팅은 인쇄물에 오피피 필름을 붙이는 방식이에요. 라미네이팅 유광과 무광으로 나뉘는데요. 유광 라미네이팅은 표면에 광택이 나는 비닐이기 때문에 눈에 잘 띄고 잉크의 발색력을 높여서 화려한 느낌을 주는 효과가 있어요. 반면에 무광을 빛을 반사하지 않아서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이렇게 발색을 조금씩 가라앉게 하기 때문에 우아한 느낌이 들어서 장기간 보관할 책이나 고전류 등을 주로 무광 코팅을 사용해요. 타공은 인쇄물에 고리를 걸어야 하는 경우에 구멍을 내는 작업이에요. 이렇게 스프링 제본에도 타공 작업을 하는데요. 구멍으로 고리나 끈을 묶을 수 있어서 제본 외에도 상품 태그나 라벨, 다이어리 등에도 많이 쓰여요. 타공 작업을 할 때 인쇄 원본 파일과 타공 위치를 확인할 견본 파일 총 두 가지의 파일이 필요해요. 견본 파일에는 반드시 타공 위치를 표시해 주셔야 하고 하나의 인쇄물에는 총 다섯 개의 타공 작업이 가능해요. 접수가 가능한 타공의 크기는 삼, 사, 오, 육, 칠, 구, 십 밀리미터인 점을 참고하세요.
접지는 인쇄물을 이 단, 삼 단 등으로 접어서 페이지가 구분되게 만드는 방식이에요. 접지의 방식은 매우 다양하고 도무송이나 칼선 등을 활용해서 더 많이 접을 수가 있어요. 실용성은 물론이고 여러가지 모양으로 독특한 디자인의 개성이 있는 인쇄물을 제작할 수가 있어요. 주로 이렇게 표지와 내지를 구분해야 하는 리플렛이나 카드, 청첩장, 초대장 등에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후가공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 후가공 이 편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더 궁금한 점은 저희 열림프린팅 블로그로 참고해주세요. 그럼 안녕!